안녕하십니까. 삼성전자 우선주로 장기 투자하는 아마추어 장아찌입니다. 이번 한 주도 열심히 정리하셨는지요? 저는 요새 삼성전자와 함께 장기 투자의 길을 함께할 친구를 찾느라 정신없이 보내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 친구로 찐뽕 해놓은 종목이 생각지도 못한 경쟁률로 인해 무산되어 버렸습니다. 바로 카카오게임즈입니다. 높은 청약 경쟁률로 반포기 상태로 청약 신청을 했는데 천오백 대 일의 경쟁률로 인해 세 주를 받게 되었는데요. 이 정도면 친구 만들기 실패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다음 두 번째 친구를 찾기 위해 앞으로도 계속 탐색해 나갈 생각입니다. 제가 이처럼 평소 삼성전자에 집중하기보다 다른 쪽으로 정신을 돌려놓는 이유는 어차피 팔지 않을 거라면 그 어떠한 이슈에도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이번 주 역시 호재와 악재가 서로 싸웠던 한 주였죠. 엔비디아와 삼성전자가 손을 잡았다는 이슈로 다음날 주가는 삼성전자 기준 삼 점 육팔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우선주는 그보다 조금 못한 일 점 칠 퍼센트 올랐네요. 하지만 그 다음날 미국 증시 폭락으로 인해 갭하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일희일비 하다 보면 제대로 된 정신으로 살기 힘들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저는 솔직히 엔비디아와 손잡았다는 소식을 듣고도 아무 감흥이 없더라고요. 과거에 보여줬던 대로 증시에는 큰 영향이 없을 것이다 생각하였죠. 결과로는 거의 다시 제자리로 돌려놓은 우리 한국 기관과 외국인들, 참 대단합니다. 정말. 앞으로도 주식 싸게 살 수 있게 화이팅 하십시오. 이번 주는 수익률만 볼 땐 참 암울한 한 주였습니다. 이러한 삼성전자를 마음 편히 투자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맞습니다. 바로 배당입니다. 삼성전자는 미래가 분명한 기업입니다. 미래 성장성 기업이죠. 삼성전자의 미래를 보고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아마 배당 때문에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저 또한 그렇고요. 제 초심이 배당입니다. 이제 곧 삼 분기 배당 기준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삼 분기 배당금은 구월 이십오일까지 매수 완료한 주식 수량을 기준으로 십일월에 지급받게 됩니다. 배당은 일 분기와 이 분기 동일하게 준다는 가정하에 저는 현재 기준으로 본 계좌에선 십만 팔백구십 원, 일일 일매수 계좌에선 만 육천육백삼십팔 원을 두 계좌를 합칠 경우 십일만 칠천오백이십팔 원을 받게 됩니다. 이제 드디어 분기 배당이 십만 원을 넘게 되었네요. 구월 이십오일 전에 월급날도 있고 삼 분기 배당금을 최대한 많이 받기 위해 구월은 좀 더 적극적으로 매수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역시 삼성전자에 투자하는 재미는 배당이죠. 지금 현재 주가가 비실비실하다고 기죽을 필요 없습니다. 우린 싼 가격에 최대한 많은 수량을 매집하면 되고 그 사이사이 배당금만 받아 먹으면 됩니다. 구월 이십오일까지 이제 삼 주가량 남았습니다. 모두 파이팅해서 십일월 달에는 이 분기보다 더 많은 배당금 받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어, 이미 삼성전자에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은 배당 시스템에 대해 잘 알고 계실 테지만 이제 관심을 보이시거나 배당에 대해 이해가 되지 않으시는 분들을 위해 잠깐 설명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추가 매수를 하려고 마음먹고 있거나 배당 투자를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날짜 잘 참고하셔서 실수하는 일이 없었으면 합니다. 세 달에 한 번씩 오는 기회이니 잘 생각해 보시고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삼성전자는 일 년에 네 번 배당을 줍니다. 이걸 분기배당이라고 하죠. 제가 삼성전자 보통주에 투자하지 않고 우선주에 투자하는 이유는 보통주보다 배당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어서입니다. 엥? 주당 배당금이 삼백오십사 원으로 똑같은데 무슨 소리죠? 이러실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주당 배당금은 삼백오십사 원으로 동일합니다. 하지만 두 주가의 괴리율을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지금 현재 가격에 천만 원을 투자한다고 가정해보면 보통주는 백칠십구 주를 매수할 수 있고 우선주는 이백십 주를 매수할 수 있습니다. 같은 금액으로 투자를 했는데 두 주가의 가격 차이 때문에 우선주를 서른한 주 더 매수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선주는 보통주보다 배당금을 만 구백칠십사 원 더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배당 투자자들은 보통주보다 우선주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저 또한 배당 투자자이기 때문에 우선주를 선호합니다. 그럼 주가는 보통주보다 우선주가 더 오를 수 있지 않나요? 보통주가 더 오르면 수익성에선 손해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보통주의 경우 삼월달 대폭락장 이후 지금까지 삼십일 점 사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역사적 고점과는 마이너스 십 점 삼이 퍼센트입니다. 우선주의 경우는 어떨까요? 우선주의 경우 삼월달 대폭락장 이후 삼십육 점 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보통주보다 약 오 퍼센트 정도 더 올라주었네요. 역사적 고점과는 마이너스 십 점 삼팔 퍼센트 차이입니다. 이 두 차트를 비교해 보았을 시 사실 이 정도는 거의 같다고 봐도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 삼성전자 보통주가 오르면 우선주도 오르게 되어 있고 우선주가 오르면 보통주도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둘 다 같은 종목이라고 봐도 될 만큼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배당 투자자들은 보통주보다 우선주를 선호하는 것이고요. 자세한 내용은 제가 전에 만든 영상을 링크에 두었으니 참고하시면 도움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이제 배당 기준일과 배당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배당 기준일이란 사전적 의미로 배당 지급을 받기 위해 주주가 자신의 주권을 공식적으로 보유하고 있어야 하는 마지막 날입니다. 쉽게 말해 주주 명단에 이름이 올라가는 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주 명단에 이름을 올리려면 주식 매수 후 이틀의 시간이 걸립니다. 영업일 플러스 이 일이라고 하죠. 배당금을 받기 위해선 이 조건을 충족해야만 합니다. 배당 기준일 이틀 전 딱 하루만 주식을 들고 있어도 배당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개꿀?
그런데 세상은 호락호락하지 않죠. 이렇게 딱 하루만 들고 빠지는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배당락입니다. 배당락일이란 배당금을 받을 권리가 없어진 날입니다. 쉽게 말해 배당 기준일 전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날은 일반적으로 주가가 하락하여 출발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배당금이 시총에서 미리 빠져나간 것으로 가정한 상태로 주식이 거래되기 때문입니다. 앞서 말한 배당금만 노려서 다음날 파는 경우를 막으려는 의도기도 합니다. 삼성전자 이 분기 배당락일은 어땠을까요? 유월 이십구일 이 분기 배당락일이었는데 시가 마이너스 이 점 일삼 퍼센트에 시작하여 종가 마이너스 일 점 칠일 퍼센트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처럼 배당락일은 마이너스로 시작하게 됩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인기가 많은 종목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로 시작하여도 주식을 싸게 살 수 있어 매수세가 강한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특징을 이용해서 배당락일을 이용해 단타를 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삼성전자라고 배당락일마다 상승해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투자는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배당락일을 이용하여 주식도 싸게 사고 꾸준히 모아가 나중에 더 큰 수익 내시고 더 큰 배당금 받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참고하시라고 달력으로 삼 분기 배당금 일정과 사 분기 배당금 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삼 분기 배당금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구월의 마지막 거래일 이십구일 이틀 전 이십오일까지 가지고 있는 주식 수량에 따라 십일월에 배당 받으실 수 있으시고, 사 분기는 십이월 이십팔일까지 주식을 매수해야지만 배당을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사 분기 배당 일정은 십이월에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삼 분기 배당에 대해 말씀드려 보았고요. 하루하루 주가에 신경 쓰기보다는 배당금만 생각하고 열심히 적립하면서 투자하다 보면 배당금은 배당금대로 점차 늘어날 것이고 수익은 수익대로 올라갈 것입니다. 지금 현재 주가가 비실비실되지만 모두 아실 겁니다. 주가는 올라가게 되어 있다는 걸. 힘든 시기는 언제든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힘든 시기를 잘 버텨내는 용기와 힘이 필요하죠. 저 장아찌가 선생님들의 버틸 수 있는 힘과 용기가 되어드리고 싶습니다. 무한히 성장하는 삼성전자를 생각하고 십 년, 이십 년 동안 잘 버텨낼 테니 저와 함께 밝은 미래를 꿈꾸며 같이 투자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흔들리지 않는 시몬스 침대처럼, 흔들리지 않는 뿌리 깊은 나무처럼 꿋꿋하게 저의 투자를 이어가겠습니다. 파이팅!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삼성전자 적립하는 아마추어 장아찌였습니다. 감사합니다.